사실 제가 오늘 본문을 가지고 에이아이로 여러분에게 먼저 말하지 않고 설교를 해보려고 처음으로 에이아이에게 이런 명령을 넣었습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 팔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를 본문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설교 한 편을 작성해줘. 그랬더니요, 에이아이가 설교문을 작성해서 보여줬습니다. 그 한 편의 설교가 나오는데 여러분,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십 분? 오 분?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일 분 만에, 일 분도 안 돼서 완벽한 설교가 한 편이 나왔어요. 만약에 제가 그 원고를 가지고 오늘 그대로 이 자리에 섰다면, 물론 읽고 숙지하는 시간은 필요했겠지만은 여러분에게 말씀을 선포할 설교를 준비하는데 저는 일 분이면 설교 준비를 마칠 수도 있었습니다. 어, 만약에 에이아이가 작성해준 그 설교문을 갖고 제가 조금 살을 붙이고 또 보완을 해서 설교를 했어도요, 여러분은 구분하지 못했을 겁니다. 아, 물론 에이아이가 작성해준 설교문은 제가 평소에 하는 설교 스타일과는 조금 달랐어요. 그러나 단순하고 훌륭했습니다. 만약에 조금 더 제 스타일로 원고를 만들고 싶다면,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수십 년 설교한 원고가 수백, 수천 편이 있는데 그 원고들을 가지고 에이아이에게 학습을 시켜요. 그리고 에이아이에게 이제 본문을 주고 이렇게 명령하면 됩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제가 본문을 제시해서 박재필 목사의 스타일로 설교 원고를 작성해줘. 그러면 더 비슷한 원고가 나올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 문제는 영적인 경건성의 문제입니다. 어, 실제로 미국 교회와 독일 교회 등에서 에이아이 설교문을 가지고 다양한 반응들을 조사한 일이 있습니다. 아, 오늘 설교는 에이아이가 작성한 것입니다. 이렇게 밝히고 하면 회중들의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가 은혜가 안 된다는 응답을 합니다.
또 먼저 설교를 한 후에 오늘 설교에 은혜 받았냐 하고 물으면 평소와 비슷했다 또는 은혜로웠다 하는 반응이 절반을 약간 상회하다가 그러나 사실은 에이아이였습니다 이렇게 밝히면 회중들이, 여러분 같은 회중들이 그 받았다는 은혜를 철회하고 실망하는 비율이 상승한다는 그런 결과들이 있습니다. 물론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실제로 조사된 일이 없어요. 그만큼 회중들은 에이아이가 제시하는 설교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는 것이지요. 어, 저도 오늘 본문을 갖고 설교 원고를 작성해 보았다고 조금 전 말씀드렸잖아요. 그 내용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에이아이는 오늘 본문을 가지고 원고에서 세 가지 대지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째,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이것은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말씀 앞에 나오는 모습을 말합니다. 그리고선 쭉 설명이 길게 가요. 두 번째, 말씀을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자세는 말씀 앞에서 겸손하고 그 말씀을 경외하는 태도입니다. 하고선 또 길게 설명을 해요. 세 번째, 말씀을 들었으면 그래서 깨달은 것이 있으면 그에 맞는 반응하는 삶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서는 다시 그 세 번째에 맞는 말씀이 쭉 이어져요. 여러분, 그 내용을 보면 가장 일반적인 대지를 저에게 주었고, 그러면서 그 내용이 하나도 손색이 없었고, 더 놀라운 사실은 에이아이가 오늘 본문을 잘 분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에이아이의 그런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까요? 그렇게 편리한 방법으로 손쉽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받는 여러분은 괜찮을까요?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실제로 지금 그런 목회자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미치는 영적인 위기는 과연 없을까요? 오늘 본문으로 읽은 이 성경의 말씀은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정한 영적 부흥을 경험하는 아주 감동적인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오랜 포로 생활로 인해서 잊고 있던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잊고 살았던 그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다시 서게 되었을 때 어떤 태도를 보였는지 오늘 성경이 제시해요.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들 삶에는 어떻게 적응을 해야 될까, 그것을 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 오늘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위기, 부흥의 위기를 극복하려면 첫째는 예배의 회복이 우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어서 그 말씀의 위기에 대해, 그리고 그 말씀의 위기에서 벗어나는 것을 주제로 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우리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의 영적인 위기를 맞은 큰 원인 중에 하나가 하나님 말씀 앞에 오늘날 우리들이 바로 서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영적인 위기를 맞게 한 제일 첫 번째 책임은 누구에게 있느냐? 회중 성도들 당사자들에게 있느냐? 아니요, 목회자들에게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를 포함한 우리 목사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하고 반성해야 돼요. 여러분, 목사가 하는 사역 중에 첫 번째, 그러면서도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뜻에 맞게 선포하는 일 아니겠어요? 여러분, 이것은요, 꼭 해야 할 일이고 다른 어떤 사역으로도 대체가 될 수 없는 일입니다. 자기가 잘할 수 있어도 해야 되고요, 자기가 말을 잘하지 못해도 해야 됩니다. 교인이 많아도 해야 되고 듣는 회중이 소수여도 해야 합니다. 그 주어진 상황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교회 안에 어떤 교회 유력자의 눈치를 보아서도 안 되고 교인들의 심기를 살펴가면서 해도 안 됩니다. 사도들이 종교 지도자들이나 백성들 또는 선교지의 형편과 상황을 일일이 살펴가면서 말씀을 전했을까요? 그랬으면 복음을 못 전했을 겁니다. 구약의 예언자들이 왕이나 귀족들, 어용 선지자들의 눈치를 보거나 백성들이 불편해할 그 심기를 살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했을까요? 여러분, 사실 구약의 예언서들의 말씀들을 보면요, 여러분 듣는 사람들 입장에서 얼마나 불편하고 그 심기를 건드리고 있습니까? 그래서 어떤 왕들은 그런 선지자들을 잡아다가 때리고 옥에 가두고 음식을 끊어버렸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전했더니 그 당시에 제사장이면서 성전의 총감독을 맡은 바스훌이라는 인물이 예레미야를 체포해서 때리고, 그러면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 우리로 말하면 칼이겠죠. 그 나무고랑을 채워서 거기에 가두어 버렸어요. 그리고 다음날 풀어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명분으로 백성들을 불안하게 하지 말라 그러면서 협박하고 풀어주려고 했습니다. 그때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당신이 뭐라고 하든, 백성들의 심기가 불편하든, 그 당시의 상황과 민심에 상관없이 나는 하나님이 내 입에 넣어주신 말씀만 전하겠다. 만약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내가 전하지 못하면 나는 심령의 골수에 사무쳐서 답답하여 견딜 수 없다 선언하는 거예요. 신약에도 사도들이 비슷한 상황에 놓인 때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을 보시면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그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평생을 구걸하고 있던 앉은뱅이로 산 장애인을 만나지요. 베드로 사도가 그 장애인에게 선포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랬더니 이 사람이 발과 발목에 힘이 생겨서 일어섭니다. 그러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요. 이 일로 예루살렘에 소문이 퍼지면서 믿는 사람들의 수가 남자 장정만 오천 명이나 되었다고 사도행전은 기록합니다. 그러자 위기를 느낀 제사장들, 성전 맡은 자들, 사두개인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서 옥에 쳐넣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관리들, 장로들, 서기관들이 모였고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대제사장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자기들 가운데 세우고 재판을 합니다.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공부는 짧은데 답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여 대답하는 그 사도들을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이기지 못하니까 이제 협박을 합니다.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사도들을 경고하고 협박하며 설교를 금지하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대답하지요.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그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그러면서 그 말씀을 선포해야 할 사명을 맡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그래야죠. 그러기 위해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에서 읽어야 하고 그 말씀을 목회자들이 묵상하고 그리고 신학자처럼 말씀을 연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 시대에 그러면 우리 교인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교인들에게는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가, 그것을 찾아내야 하지요. 그렇게 하라고 목회자에게 교회가 시간을 주고 연구하라고 도서비도 주시고 기도한다고 하면 기도 주간도 주고 영적으로 지치면 쉬라고 휴식도 주고 영적, 영적 탈진이 오면 안식년도 주고 공부한다고 하면 학업도 지원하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목회자가 그런 기대를 저버리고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고 말씀을 연구하지도 않고 대충 몇 가지 메모해가지고 설교를 하고 말아요. 심지어 설교 준비가 어렵거나 시간이 없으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에이아이에 의지해서 인공지능이 짜준 설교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단순히 자료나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인공지능을 쓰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성경 연구도 안 하고 묵상도 안 하고 기도도 안 하고 그냥 그걸 받아서 약간의 수정만 해서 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 목회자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입니까? 요즘에 대학교들은요, 학생들이 리포트나 논문을 낼 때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은 것은 낙제 처리하잖아요. 영 점 처리합니다. 그런데 목회자가 자기는 하나도 영적인 고민이나 연구도 없이 첨단 기술을 이용해서 가져와 설교만 한다? 아닌 거죠. 아니면 다른 목사님의 설교를 가져다가 마치 내가 준비한 것처럼 표절한 설교도 해요. 이 행위는 하나님 앞에서 한 것이기 때문에 이건 아주 더 나쁜 행위. 이번에 임명된 교육부 장관이 논문을 표절한 것 때문에 청문회 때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어떻게 논문을 표절한 사람이 한 나라의 교육부의 수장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도 해서는 안 될 일이고 더 나쁜 것은 우리 목회자예요. 이름만 대면 아는, 아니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도 다 아는 유명한 교회, 유명한 목사님이 우리 교단은 아닌데 십여 년 전에 학위 논문을 표절했어요. 그리고 미국의 유명한 목사님의 설교를 표절한 것으로 밝혀지니까 목사님 본인이 당회와 교회 앞에 육 개월 설교를 중지하고, 그러면서 학위를 그 외국 대학교에 반납하고, 그리고 교회가 주시는 사례비의 삼십 퍼센트를 반납하는 징계를 스스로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가 그 이후에 얼마나 큰 후유증을 겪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교회만이 아니에요. 이런 일이 한국 교회 안에 만연해 있어요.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는 데 익숙하지 않거나 말씀 앞에 서 있지 않기 때문에 바쁘다 보면, 시간이 없으면 그 유혹에 넘어가요. 에이아이에게 또는 타인의 목회자에게 그냥 유혹에 넘어가요. 한국교회 목회자 윤리위원회 회원인 정주채라는 목사님이 설교 세미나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목회자가 설교를 표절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인격과 노력의 결과물을 자신의 것인 양 속이는 도둑질이다. 설교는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행위인데 진리의 말씀을 부정직한 방식으로 전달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말하지 아니하면 목회의 직이 밥벌이가 되고 맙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이 밥벌이가 되면 안 된다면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고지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자기 편리할 대로 전한 것이, 전할 것이 아니라 정직한 태도로 하나님께서 그 심령에 넣어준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하시는 말씀대로 전하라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처한 영적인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부흥의 길로 들어서려면 저를 포함한 우리 목회자들이 먼저 하나님 말씀 앞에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말씀을 놓고 탐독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성도들이 이 말씀에 힘입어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확신에 찬 말씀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전하면서 어떤 인간적 사족을 달았을까요? 아니잖아요. 날 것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말씀 자체가 힘이 있고 그 날것의 하나님 말씀 자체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그대로 전했을 뿐이고 회중들은 그 말씀을 들으면서 격한 감동을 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희 목회자들이 에스라와 느헤미야 심정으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 성도들에게 교회 앞에서 잘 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주어진 책임 중에 하나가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미래 한국교회 강단을 맡을 부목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되고요. 또 그러면서 어린 교육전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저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서 저들이 정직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성도들이 꼭 돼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성도들은 그냥 말씀을 듣는 것으로 모든 것이 끝이 납니까? 아닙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스스로 하나님 말씀 앞에 나와야 합니다. 일 절을 보세요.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모든 백성들 스스로가 청했다고 말씀하지요. 말씀에 갈급했다는 뜻입니다. 시편 일 편에서 복 있는 사람은 말씀 앞에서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스스로 말씀 앞에 섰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는 태도입니다. 본문 삼 절에 보시면 에스라가 읽고 해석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은 들었고요. 그러면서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잖아요. 하루도 거르지 말고 여러분 주일날 설교 직전에 몇 줄 읽는 그 본문 말씀, 그것만 말고 밤낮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영의 양식으로 내가 먹지 않으면 나는 오늘 밥도 먹지 않겠다. No Bible, no bread. 성경이 없으면 빵도 없다. 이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양식 삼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서 기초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집중해서 겸손하게 그러면서 순종하는 믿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우리가 전도를 하지요. 예수 믿어야 한다며 교회로 인도합니다. 인도받아온 초신자가 말씀이 낯설어서 귀에 잘 들어오지 않을 수 있어요. 말씀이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끌려와서 앉아있는 분들도 있잖아요. 아직 말씀에 귀와 마음이 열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직 미숙한 신앙이어서 말씀을 이해하기가 어려운 분도 있습니다. 그들이 말씀에 익숙해지도록 우리가 옆에서 잘 도와야지요. 그러면서 그분들은 일단 그렇게라도 나와야 합니다. 그러나 이미 신앙생활, 교회 생활도 오래 했고 성경에도 익숙하고 설교를 듣는 일에도 익숙한 분이라면 정말 자발적으로 말씀 앞에 나와야 합니다. 주님, 말씀하십시오. 종이 듣겠습니다. 이 심정으로 나와서 기다려야 해요.
주님, 말씀을 듣기 전에 내 심령의 밭이 좋은 땅이 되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결실할 수 있는 밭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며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하셔야 해요. 지난 주일 예배의 회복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서 예배가 히브리어로 샤하, 헬라어로는 프로스퀴네오라고 말씀을 드렸 거 생각나시죠? 여러분, 엎드려서 순종의 태도로 섬기는 것이 예배라는 뜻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전 예배의 예전 속에 그런 태도를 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들을 때가 바로 샤하, 프로스퀴네오, 그 태도여야 합니다. 이것이 회복되어야 우리의 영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교회 오실 때 그러면서 예배 시간을 어떻게 맞이합니까? 사람을 만나 교제하는 것 좋고, 교회에서 소풍이나 여행도 가고, 내가 좋아하는 분야의 봉사들 하고, 여기에서 예배당에서 시간 보내는 것을 좋아하십니까? 그런데 예배당에 와서 온갖 것을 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중에 말씀을 듣는 시간만 되면 늘 졸거나 자는 분들이 계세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집에서 챙겨 읽고 듣지를 않으면서 그나마 예배 중에 읽고 선포되는 그 말씀 시간에 정신을 잃으면 도대체 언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겠습니까? 아유, 목사님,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제가 예배당에서는 자는데요, 집에 가서 유튜브로 다시 한번 목사님 말씀 또 듣습니다. 간혹 있을 수는 있겠는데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 어쩌다가 그럴 수는 있다고 해도 백 번을 양보해도 힘을 내서 깨어 있어야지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마귀 사탄은요, 우리가 어떻게 하든 하나님의 말씀을 펼쳐서 읽지 못하도록 성경만 펴면 잠이 오게 하고요, 설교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되면 잠이 오게 해요. 여러분, 마귀 중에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들을 때 가장 큰 마귀는 어떤 마귀냐? 잠마귀예요. 잠마귀. 그래서 늘 자는 분이 계세요. 실제로 나는 다른 교회 얘기가 아니라 우리 교회에도. 그러면 제가 눈 마주치기가 민망해서요, 그쪽에 있으면 이쪽으로 돌이켜요. 왜냐하면 제가 힘이 들어서. 그건 다른 목회자들도 마찬가지. 여러분, 이 성경 본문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아들을 만한 태도로 그 말씀을 알아듣기 위해서 귀를 기울였다고 말씀하잖아요. 여러분의 힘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귀를 기울이십시오. 잠이 쏟아지는 건 집에서 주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말씀 앞에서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오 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며 일어서서 들었고, 육 절에 보시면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면서 들었고, 그리고 구 절을 보시면 말씀을 들으며 울었다 그랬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읽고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흘려보낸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반응이에요. 그리고 아멘을 외쳤다는 것은 그 말씀대로 살겠다는 다짐입니다. 거룩한 백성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면서 살겠다는 반응을 말씀 앞에서 보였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반응을 하고 어떤 각오를 하고 어떻게 살겠다는 다짐을 하십니까? 포로에서 귀환은 했지만 영적으로 침체된 이스라엘이 다시 참된 부흥을 하는 그 시작이 말씀을 회복하는 것에서 출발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내 심령의 부흥과 교회의 부흥과 나라의 부흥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살펴서 읽고 그 말씀을 경청하고 말씀 앞에서 겸손하려고 해야 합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아멘, 선포되는 말씀을 들으면서도 아멘, 그리고 삶의 자리에 들어가 말씀대로 살면서 아멘, 그렇게 말씀이 삶이 되고 삶이 말씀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힘을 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영적인 위기를 잘 극복하고 또 여러분의 흐트러진 믿음은 더욱 단단해지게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